둘이 더해서 구 되면 되는 거야. 음, 맞죠? 그다음에 오하고 사는 아니죠. 왜냐면 여기 A가 작아, B보다. 그러니까 앞에 건 작은 거, 뒤에 거 큰 거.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는 겹치는 걸로 예전에 지난 시간에 했었는데 여기는 여기까지가 끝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가능한 게 하나, 둘, 세 가지야. 얘는 안 돼. 서로소가 아니어서. 얘네들은 다 서로소입니다. 더 안 나눠진다라는 거 여기. 그러면 이제 대문자 A, B를 순서쌍으로 또 구할 수 있겠죠? 이게 뭐야 이거? 칠씩 곱하면 되죠 다. 어, 칠, 칠하고 칠, 팔, 오십육이네. 어, 요거. 그 다음에 얘는 칠이 열넷, 그 다음 칠, 칠에 사십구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얘는 안 돼. 그 다음에 얘는 칠, 사, 이십팔에 칠, 오, 삼십오. 음, 이십팔, 삼십오. 자, 요렇게 구했습니다. 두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. 이게 세 쌍으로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모두 구한 게 되겠습니다.